저기요.
어디 데려다 드릴까요?
아저씨. 꺼져!
어디 데려다 드릴까요?
딱 봐도 아저씨임 킥킥. 얼굴이 킥킥. 아우 크크.
아무튼 어디 데려다 드릴까요?
아저씨.
어디 데려다 드릴까요?
아저씨. 내 말 듣고 있어? 보육원에.
넌 좀 가.
가. 좀, 제발.
보육원에 가겠습니다.
아저씨. 야. 뭐야.
보육원 도착했습니다.
여기 좀 와봐. 물 좀 줘봐.
아가씨, 온천 가주세요.
Name.
저분. 저. 아저씨예요.
아줌마가 아니에요. 남자라고요. 그러니 다음부터 나저씨라고 불러주세요.
아니고, 넌 좀 가라고. 온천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님.
택시기사 아줌마.
네.
근데 수도 있나요?
3, 2, 1, jump! 택시기사님 안녕하세요. 제가 먹을 거라도 드릴까요?
이분 봐라.
그러니
헐.
아저씨라고 인정하세요.
No!